플립 시계의 진화, 세련된 인테리어를 위한 필수 아이템들. 무아스 플립 탁상시계. 이 제품 정말 대박입니다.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어느 공간에 두어도 인테리어 효과가 톡톡히 나요. 아날로그 감성이 물씬 풍기고 시간이 흐를 때마다 탁탁 소리가 나는데 이게 또 매력적이랍니다. 작동 방법도 정말 간단해서 건전지 넣고 다이얼만 돌리면 끝! 기계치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. 품질도 뛰어나고 고급스러워 보여서 보는 즐거움이 있습니다. 물론 약간의 소음과 시간 맞추기에서의 불편함은 있지만 그 모든 단점이 디자인과 감성을 앞서지 못합니다. 이런 독특한 감성의 시계를 원하신다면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놓치지 마세요. 여러분, 주목해주세요. 오르미 레트로 플립 무소음 디지털 알람 탁상 시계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단순한 시계를 넘어서 레트로 감성이 물씬 느껴지는 인테리어 아이템입니다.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이죠? 예쁜 마운틴 그린 색상과 주황색 포인트 조명이 방에 놓으면 분위기를 확 살려줍니다. 무소음 기능 덕분에 침실에서 사용하기에도 딱 좋습니다. 소리가 전혀 나지 않아서 편안하게 잠들 수 있죠. 또 건전지로 작동하기 때문에 선이 필요 없어 이동도 간편합니다. 작고 아기자기한 크기는 공간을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귀여운 포인트가 되어줍니다. 사이즈가 조금 작다는 의견도 있지만 이 작은 녀석이 충분히 사랑스러운 매력을 발산합니다. 백라이트 버튼으로 언제든지 시간을 확인할 수 있어 실용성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공간에 감성을 더하고 싶다면 이 시계는 반드시 추천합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해보세요. 여러분, 주목해주시기 바랍니다. 벤자민 플립 달력 탁상 시계가 여러분의 책상 위에 품격을 더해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찰떡궁합입니다. 이 시계는 무소음으로 밤에도 거슬리지 않아서 침대 옆에 두기 딱 좋습니다. 알람 기능이 있어 일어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요일과 날짜를 직접 조정하는 재미도 있습니다. 아이들과 함께 날짜를 확인하며 소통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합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고 실용성도 우수한 이 제품, 여러분의 생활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 아닐까요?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